그림과 같이 각 A가 90도고 B가 60이고 BC가 2인 이러한 삼각형이 있는데 지금 이게 다 같대. 그쵸? 그럼 편의상 그냥 얘를 지금부터 세타라고 한번 얘기를 합시다. 그럴 때 다음의 값을 구하십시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주어진 게 뭐냐면 각 B가 60도잖아. 그럼 2대 1대 루트 3이죠. 이게 지금 90도니까. 그래서 이만큼의 길이가 1이고 얘가 루트 3. 자, 이렇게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계속해서 보시면은 지금 여기가, 그러니까 이만큼의 각이 60도면은 얘는 각의 크기가 얼마가 되겠습니까? 60 마이너스 세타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 동그라미가 지금 다 세타니까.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그럼 여긴 30도일 거 아니야. 그럼 여긴 몇 도겠어? 이만큼이 30 마이너스 세타 각을 의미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는 또 몇 도일까? 이만큼의 각의 크기를 또 한번 살펴보시면은 90 마이너스 세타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봐봐라. 여기가 90 빼기 세타야. 그럼 여기가 세타잖아. 그쵸? 그럼 여기는 몇 도? 이게 바로 90도가 됩니다. 이만큼이 90도야. 이해갔죠? 자, 그래서 이렇게 90도라고 얘기를 하고, 자, 그럼 이거를 통해서 내가 AP라는 길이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AP는 루트 3의 사인의 세타가 됩니다. 그쵸? 루트 3의 사인. 그럼 이어서 마찬가지로 비슷하게 BP라는 녀석도 한번 계산을 한번 해봅시다. 자, BP는 지금 각 주어져 있고 각 주어져 있죠? 여기가 60도 아니야? 그럼 여기 각의 크기가 몇 도겠어? 이만큼의 각의 크기, 이만큼. 얘가 바로 120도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왜? 60 빼기 세타고 세타니까 이 더하면 60도야. 그럼 얘가 이제 120도니까 이렇게 세팅이 가능하겠지. 그러면은 이 APB라는 삼각형에 대해서 사인 법칙을 한번 적용합시다. 자, 그래서 사인 세타 대 사인 세타 대 사인 120이 얼마죠? 2분의 루트 3이죠. 루트 3은 그것의 대변인 BP 대 얼마다? 예, 얼마죠? 요거 대변 1. 이거네. 그러므로 BP라는 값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BP는 루트 3분의 2가 되겠네. 그것의 사인 세타야. 문제는 두 개를 이제 제곱해서 더하라며. 그러면은 3 사인 제곱이고 3분의 4 사인 제곱이기 때문에 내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3분의 13 사인의 제곱이야. 그럼 나는 사인 제곱에 대해서 열심히 구해줘야겠죠. 그럼 이건 또 어떻게 하냐? 뭔가 좀 다른 수단을 한번 이용해서 계산하면 괜찮지 않을까. 일단 이 삼각형 썼고 이 삼각형 썼잖아. 요 밑에 삼각형 안 썼죠. BPC. 그럼 BPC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자고. 그럼 이만큼, 요렇게 BC의 길이가 루트 3의 코사인이지.
그 다음에 이만큼의 각의 크기가 몇 도일까? 30 빼기 세타, 세타. 여기는 150도가 되겠지. 그쵸? 그래서 사인 법칙을 또 쓰는 거야. 이렇게 요 각 대 요 각을 쓰는 거지. 즉, 사인 150이 얼마입니까? 2분의 1이죠. 그쵸? 2분의 1 대 사인 대 2 하고 여기. 여기 사인 세타. 그쵸? 사인 세타는 사인 150 대 사인 세타는 사인 150에 대한 대변이 2가 되겠지. 그리고 사인 세타에 대한 그 대변은 루트 3의 코사인을 만족을 합니다. 자, 그래서 2배의 사인 세타는 얼마냐? 2분의 루트 3의 코사인이지. 근데 2를 양변에다가 곱해줘. 자, 2를 양변에다가 곱해줘 버리면 얘는 루트 3 대 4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 비율이 루트 3 대 4야. 그래서 사인은 높이에 해당되니까 루트 3. 얘는 4가 되고, 그럼 얘는 루트 19가 되겠네. 맞죠? 사인 세타가 루트 19분의 루트 3. 그죠? 따라서 정답은 얼마냐면 3분의 13 곱하기 19분의 3이 되므로 19분의 13이 되겠습니다. 몇 번? 3번이죠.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2인 선분 AB가 있고 중점이 있고, 뭐 반지름이 2라고 했으니까, 길이가 2라고 했으니까 반지름이 1인 이런 상태가 되겠지? 그쵸? 그리고 COD의 최대 최소를 구하래. 그럼 여기를 편의상 세타라고 합시다. 그 다음 주어진 거 CP랑 PQ랑 같대. CP가 얘고 PQ가 얘죠. 그리고 CD가 요거고 CQ가 이거야. 그러니까 자, 이렇게 세팅을 한번 해봅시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우선은 그 COD, 즉 얘가 지금 세타인 거죠. 얘가 지금 세타야. 이걸 어떻게 할까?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가지고 한번 이용을 합시다. 자, CD 제곱은 1, 1 여기 나와 있죠? 그러면 1, 1 마이너스 2배의 코사인 세타 이겁니다. 그러면은 코사인의 세타라는 것은 얼마가 되냐면은 2-CD의 제곱을 2로 나눈 값이 되니까 1-2분의 CD의 전체 제곱이 되겠지. 그러면은 CD의 길이가 작을수록 얘는 최대가 되고 클수록 최소가 됩니다. 그쵸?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냥 CD의 최대 최소를 그냥 판단을 하자. 아시겠죠? 그래서 CD가 가장 짧을 때가 무엇이며 가장 길 때가 언제냐, 그거를 한번 판단해 봅시다. 지금 이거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거 아니야. 그러면은 극단적인 상황으로 한번 가봅시다. P라는 녀석이 여기 있어. B에 왔다고 한번 쳐봐봐. 그럼 길이가 이런 식으로 나와 있겠지. P가 여기 있는 거죠. 이렇게.
그렇게 되면은 지금 요만큼의 길이가 지금 CP인 거지. 그쵸? CP. 근데 CP가 PQ랑 같다며. 그러니까 이 길이랑 요 길이가 같은 거지. 그럴 때보다 얘가 가장 모한 거리가 되냐? 가장 긴 거리가 되지 않을까? CD 제곱의 거리가. 그쵸? 그래서 요 길이를 내가 지금부터 구할 거야. 이 길이를. 그러면은 이 전체의 길이가 얼마냐? 1, 1, 얘는 루트 2가 되겠지. 루트 2. 루트 2. 자, 그러면은 이만큼의 길이가 얼마냐 이거야. 이만큼. 얘는 루트 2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 뭐 하는 거냐? CD가 이 CQ랑 같잖아. 그럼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얘를 내가 직접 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CD의 전체 제곱의 범위를 한번 살펴보자면 이 상황이 지금 가장 길게 늘어뜨린 상황이기 때문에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1 플러스 루트 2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되고 얘는 4 마이너스 2 루트 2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알겠죠? 이어서 가장 작은 CD의 길이는 무엇이냐? 한번 보시면은 얘가 이쪽은 내버려 두고 자, D가 어떤 상황이 되냐 하면은 바로 이때인 거지. 이런 상황. 자, 이렇게. 이 상황을 만족할 때 가장 짧다는 거죠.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내리고 내리는 거죠. 그럼 여기가 1, 1, 그러니까 0 길이가 얼마? 루트 2인 거죠. 그래서 여기는 루트 2의 제곱이니까 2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네. 그러므로 코사인의 최대는 1-2분의, 그러니까 얘가 가장 뭐 해야 되겠어? 작아야 되는 것이니까 얘는 최소로 해야겠죠. 최소로. 최소로 해버리면은 1-2분의 2. 그래서 얘는 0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0이 되고 최대는 어떤 상황이 되겠냐? 1-2분의 4 빼기 2루트 2인 거지. 그래서 얘를 계산을 해주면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2가 되겠습니다. 그쵸? 두 개를 더해버리면 루트 2 마이너스 1, 1번이죠. BC가 10이고 이등변 삼각형이 아닌 삼각형 ABC가 다음을 만족한대. 그럼 코사인 법칙과 사인 법칙을 적절하게 이용을 해야겠죠? 코사인 B이기 때문에 2AC가 되고 A제곱 C제곱 마이너스 B제곱. 사인 B니까 그냥 B라고 하고 코사인 C 같은 경우는 2AB라고 할 수가 있겠죠? A제곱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이거고 곱하기 얼마냐? C다. 계산을 해봅시다. 2A 날라가고 그 다음에 C 일로 옮기고 B 옮겨주시면은 A제곱 C제곱 빼기 B제곱의 B제곱이 되고 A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의 C제곱 이거지. 그렇게 버리면은 B제곱 C제곱이 있으니까 이게 지금 날아가지 않냐 이렇게. 맞죠? 그러면 A제곱하고 B제곱하고 마이너스 B의 4제곱이야. 그럼 A제곱 C의 제곱 마이너스 C 4제곱인데 여기서도 이제 차수 낮은 거를 기준으로 묶어줍시다. 그러면은 이와 같이 나오게 되겠죠. 그러면은 B제곱 빼기 C제곱이 날아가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게 뭔데 이게? 피타고라스 직각삼각형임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직각삼각형 한번 그려봅시다. 그려주시면 여기가 이제 90도라고 하고 빗변이 90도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10이겠죠. 그리고 뭐 여기를 B라고 하자. 그 다음에 이제 한번 계속 해보면은 APC의 외접원, 그러니까 선분 AB 위에 점 P잖아. 그럼 여기를 적당히 뭐 P라고 잡아. 이렇게 적당히 P라고. APC의 외접원 S1, BPC의 외접원을 S2. 그러니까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 간의 그 외접원에 대한 넓이의 비가 몇 대 몇이야? 9대 16이야. 아니 그러면 이거를 통해서 어떤 식을 내가 유추할 수가 있냐 하면은 R1 대 R2는 몇 대 몇이냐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몇 대 몇? 얘가 16이고 9잖아. 그럼 이게 16이고 9니까 3대 4를 만족하겠죠. 왜? 넓이의 비가 9대 16이면 길이의 비는 3대 4를 만족하잖아. 그쵸? 그렇기 때문에 아, 나는 얘를 지금부터 이걸 이용해서 한번 구해보자 이거지. 그러면 얘를 모르기 때문에 그냥 뭐 K라고 할까? K라고 합시다. 그래서 이 R1에 대한 한번 그 비를 따져보기 위해서는 사인 법칙을 적용하면은 R1, 즉 APC에 대한 부분이죠. APC. 근데 이거 자체가 지금 그거잖아. 직각삼각형에 대한 것이기 때문에 사인의 90분의 K라고 쓸 수 있죠. 그리고 사인의 그 다음에 뭐 여기를 모르니까 그냥 세타라고 할까? 세타에 대한 K, 이렇게 대각과 대변에 대한 비를 이용할 수가 있겠지. 그것이 뭐다? 3대 4다. 근데 봐봐라. K 날라가죠. K 날라가죠. 그 다음에 사인 90이 얼마야? 1이잖아. 그럼 이거 1이네. 이렇게 되겠지. 그죠? 자, 그래서 사인의 세타는 뭐가 되겠습니까? 지금 3 해버리고 4니까 4분의 3이네. 그죠? 4분의 3.
그러면 이게 4고 이게 3이고 이게 루트 7이겠지. 얘가 세타인 것이고. 됐죠? 그래서 AB의 길이를 물어본 것이므로 AB의 길이는 지금 얘잖아. 얘잖아. 이만큼, 이만큼. 아니 그러면 10에다가 얼마를 곱해줘? 코사인 세타. 정답은 2분의 5 루트 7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몇 번이죠? 3번이죠.